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판대페 축제 현장에 나와 있는 판대페스타 일 기 창준영.
장정윤입니다.
네, 정윤님, 저희가 오늘 가볼 축제는 어디 어디일까요?
먼저 대구 생활문화제를 시작으로 동성로 축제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로 떠나보려 합니다.
네, 맞습니다. 첫 번째로 가볼 대구 생활문화제는요, 아무나 참여가 가능하고 다양한 공연도 준비되어 있고요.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먼저 대구 생활문화제 현장으로 떠나볼까요? 판대페 is good!
뭐? 혹시 대구 생활문화제 즐겨보시면서 가장 즐겁게 눈여겨보는 프로그램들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아이들 같이 할 수 있는 체험을 좀 방금 많이 했고, 방금 전에도 이제 아이와 이제 이런 행사를 하면서 이런 무료로 이제 인스타도 등록을 하고 물품도 받고 기분이 좋게 이제 행사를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네네. 아, 혹시 판타지아 대구 페스타라는 것을 알고 계실까요?
올해 처음으로 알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집이 바로 앞이다 보니까 이제 매년 여기 참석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동성로 축제 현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동성로 축제 하면 재밌는 부스가 가득한 볼거리가 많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 동성로 축제의 부스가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한번 가볼까요? 네, 동성로 축제 참여하셨는데 오늘 어떤 부스 준비하셨는지 간단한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오늘 캐리커처 하고 있고요. 그림체가 저희 여러 가지인데 이렇게 간단한 그림체도 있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퀄리티 있게 하는 그런.
아, 직접 즉석에서 그려서 주시는 거죠?
아, 네.
아, 부스 참여에 임하시는 각오 한마디 있으시다면. <laughs> 네, 오늘 동성로 축제 현장에 참여하고 계신데 혹시 그 전에 축제에 참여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손목 부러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오늘 이제 하는지 모르고 왔다가 완전 일거양득으로 네, 처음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네. 아니, 그럼 오늘 축제 현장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laughs> 찢었다!
찢었다.
네, 저는 지금 마지막 축제 현장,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의 현장의 분위기가 벌써부터 뜨겁게 막 느껴지는데요. 팔 차선이나 되는 도로를 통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은 대한민국의 대표 퍼레이드 축제인데요. 그럼 현장의 분위기를 저와 함께 보시죠.
오늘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 한번 놀러 오셨는데 지금 현장 분위기가 어떤 것 같으세요?
되게 축제를 즐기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분위기가 엄청 좋은 것 같은.
지금 퍼레이드도 진행 중인데 퍼레이드나 공연 보는 거 좋아하시나요?
네, 작년에도 보러 왔었고 올해도 보러 가고 싶다고 애들이 얘기해서 일부러 온 거예요.
오신 가족들하고 함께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 참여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축제를 참여해보지 못한 시민분들에게 이 축제를 추천하신다면 어떤 포인트가 추천 포인트가 될 수 있을까요?
일단 그 퍼레이드 세계 각국에서 오신 진짜 예쁜 언니 오빠들이 멋진 퍼레이드가 볼거리가 많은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도 왔는데 내년에도 또 오고 싶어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판타지아대구페스타 축제 현장을 돌아보셨는데요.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저희 오월부터 시월까지 판타지아 대구 페스타의 축제는 계속 진행되니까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대페 이스품! 우, 안녕!